아니 왜 이게 약간 왜 부끄러워하셔? 근데 게임을 또 주로 하시는데 얼굴이 제 스타일이라서 좀 서...
천무감도 안하고 가볍게 제낀 다음에.
약간 귀여운 동생 삼고 싶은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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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이. 언니. 이렇게, 이렇게요? 이렇게요?
어 뭐야? 이 사람 끼부리네.
이렇게요? 이렇게요?
아니 약간 햄스터 닮았어. 근데 좀 밥 안 먹은 햄버거.
영지야, 너가 징조 할머니 거야.
아 햄버거래. 햄버거는 내 앞에 있고.
한 소리 하자.
햄스터.
아, 참치는 감사합니다.
키 백칠십 넘어요.
어? 키가 백칠십이라고? 구라치지 마. 에이 거짓말. 아 백, 나무위키 백육십오. 아이 뭐야. 아이 나 거죽 만나는 줄 알고 존나 반가웠네. 아씨.
거조쿠는 백칠십부터입니다.
늑다리는 안 돼요. 마마도 지금 거죽 잘릴랑 말랑해요. 걔도. 아니 마마가 가끔씩 키가 준대. 걔 자세 안 좋나 봐. 치지직 거조쿠 백칠십 이상 여스. 우선 혜직님, 거장님, 그 다음에 강지, 다주, 마마, 나나양님, 양아지님 밖에 모르긴 해요. 근데 이, 일단 나나양님이랑 양아지님한테 죄송하지만 제가 본 적 없어서 저는 우선 의심합니다. 당신들 진짜 거조쿠인가? 근데 마마 귀여움 전용으로 합격. 마마는 귀여우니까 괜찮아. 근데 일단 죄송하지만 제가 거조쿠 행동동 대장이 저거든요. 솔직히 혜진님도 아무리 거장님이시지만 제가 키 큰 사람 중에 덩치 제일 커가지고 제가 맞짱 뜨면 제가 이길 것 같아요. 근데 다들 키만 크지 말라깽이들이거든. 솔직히 나 혜진님도 솔직히 처음 뵀을 때 너무 말라가지고 당황했어. 그래서 행동대장 접니다. 나 이제 무력 담당. 거조쿠 대 단신즈? 아 뭐냐. 잠깐만. 치지직 팔걸이들. 팔걸이 모임 누구 있지? 템템버린, 둥그레, 누구지? 아니 삐부, 삐부 크지 않나? 아니 나 삐부는 되게 큰 거 같았는데 봤을 때. 세범 언니도 작은 편 아닌데? 템템이랑 동급이라고? 아니 삐부 키 커 보였는데?
삐부 나무위키 기준 백오십팔.
아 백오십팔? 아 근데 나는 근데 제가 거주쿠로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백오십팔? 작은 편이라고는 생각 안 한다. 신발 신으면 백육십이니까. 그래서 진정한 쪼꼬미들은 그래서 백오십육 정도는 되어야 좀 작다 느낌.
그럼 템템은 왜?
아니 근데 템템이는 요정이니까. 그리고 템템이는 뱀의 꼬리보다 지렁이의 머리 같은 이런 역할이 잘 어울리는 친구기 때문에. 그리고 템템이도 그걸 즐겨. 작은 사람 중에 크다. 그래서 그 팔걸이 대장 해줘야 돼. 템렁이. 일단 제가 팔걸이 모임이라 했는데 죄송합니다. 키 작은 여자 스트리머분들. 혹시 기분 나쁘시다면 수원역에서 뵈면 제가 만나서 사과드리겠습니다.
치지직 병약한 모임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?
치지직 아픈 사람 모임? 아, 잠깐만. 치지직에서 제일 건강한 사람. 아, 근데 진짜 없는데? 아, 뭐 동숙, 동숙 오빠, 돌리 오빠. 여기, 여기 건강한 것 같아.
에이아이 준.
아, 춘향 언니는 안 되지. 아, 에이아이는 제외해야지. 포샤 오빠 안 건강해. 그 오빠 실제로 보면 진짜 개말라가지고. 그 오빠 진짜 말랐는데 옷을 큰 걸로 입어가지고 이렇게 체형을 보완을 해. 진짜 말랐어요, 그 오빠. 명훈이보다 말랐어. 치지직에서 건강을 안 챙긴 사람 올. 근데 다 아파요, 어딘가. 스트리머는 다 아플걸? 일단 내 주변 스트리머 특 아프다. 병원을 안 감. 아가리 병원만 감. 시청자들이 의사인 줄 암. 의사한테 물어볼 질문이 시청자한테. 아, 저희 목 아픈데 괜찮나? 눈꽃이요? 눈꽃이 근데 이번에 수술하잖아. 눈꽃이는 예전에 내가 좀 쪽팔린 기억 중에 하나가 눈꽃이가 다 같이 술을 먹는데 어렸을 때 스무 살에 오래 살고 싶지 않다는 거야. 자기는 서른 살에 죽을 거래. 내가 그래서 어린 마음에 완전 운 거지. 야, 너는 어떻게 친구가 앞에 있는데 너는 네가 죽고 나서 주변 사람 배려도 안 하고 어떻게 그냥 서른 살에 죽는다는 말을 그렇게 쉽게 해? 그랬단 말이야. 근데 존나 열심히 살죠. 그 새끼 내가 보니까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아. 그 새끼. 그런 애들이 더 오래 살아요. 양띵 언니가 그래서 서른 살에 눈꽃이한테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야, 누구사! 야, 너 서른인데 안 죽냐? <laughs> 그래서
냥냥.
복돌이 다주화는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 좋네요.
아, 근데 진짜 개 많이 컸다.
지금 다주화가 진행되고 있고요.
언니 그런 언니 그렇게 귀엽게 말하지 말라고 다주아를. 야, 근데 세범 언니 진짜 진짜 안 늙어. 이 언니도. 이 언니 왜 더 젊어지냐?
지금 삼십칠 아니신가?
세범 언니가 서른일곱이야? 진짜? 시간 너무 빠르다 씨발. 나도 하긴 나도 이제 서른두 살인데. 나 서른두 살인가? 세 살인가? 나 몇 살이지? 서른둘. 아, 나도 많이 먹었다.
만 나이로 해야지.
뭔 만나이야. 그리고 이제 그걸로 해야 돼요. 그냥 연생. 연생이 편해. 나는 스무 살 때만 해도 아니 어른들은 왜 멋있는 척하지? 왜 연생으로 말해? 그냥 나이 말하면 되잖아 라고 생각했거든. 개뿔. 내 나이가 기억이 안 나. 그리고 나이 계산이 힘들어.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아, 저 몇 살입니다. 그러면 어 씨발 내 나이가 몇 살이지? 나랑 몇 살 차이인 거지? 어, 혹시 몇 년도생이세요?
와이브입니다. 나이 세는 법 똑똑하게 알려준 거.
이렇게 물어보게 돼. 서른 넘으니까 두 살 어려지고 싶다고? 그건 언제나. 난 스물한 다섯 때부터 어려지고 싶었어. 버튜버로 환생하면 된다고요? 근데 버튜버 환생도 잘하는 사람이 해야지. 나 같은 사람이 하면 안 돼요. 나 같은 사람은 얘기하다가 실수해. 아, 나 어렸을 때 고무줄놀이 했는데. 네? 다주님, 고무줄놀이라니요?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세요? 아, 나. <laughs>
오마이걸 미미가 나이 세는 법 똑똑하게 알려준 거 생각난다. 이십구에서 삼십일 만 나이, 연나이 세는 나이 전부 다 말할 수 있...
아, 이거 채팅창에서 나온 그건가 보네.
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스물아홉에서 서른하나. 나는 스물아홉에서 서른하나이니 당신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세요 라는 뜻.
어. 아, 근데 이거 좀 똑똑한데? 그럼 나는 서른에서 서른둘. 아, 근데 저는 근데 그건 있어요. 저는 꼰대라 호칭 확실해야 돼요. 빠른? 저 이런 거 진짜 극혐합니다. 저 개꼰대라서 빠른 이런 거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일에서 구까지가 일의 자리고 십에서 이제 구십구까지가 십의, 그 십의 자리잖아. 근데 갑자기 구가, 아 근데 나는 십의 자리에서 한 칸밖에 차이 안 나는데 나도 십의 자리 껴줘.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아, 나도 껴줘. 아, 나 진짜 한 단계만 올라가면 나도 십이란 말이야. 제가 왜 빠른애 이렇게 극혐하는지 아세요? 스무 살로 돌아갑니다. 스물, 아니 네 살인가 다섯 살? 이제 이십 대 중반에 들어와서 이제 술집에서 술을 마시며, 야 우리 그래도 이제 이십 대 중반이다, 이제 슬슬 어른이야 했더니 갑자기 빠른 기집애 명이 언니도 왜 그러세요?
나는 구 점 구구구 에서 십이다. 아무튼 그렇다.
저는 아직 이십 대 초반인데. 그래서 어? 이 년 봐라? 그때 이제 한창 또 친구들이랑 사냥을 준비할 때, 야 얘들아 만약에 남자들 말 걸면 나는 그냥 한 살 그 어린 걸로 간다? 이래가지고 네? 이년이 남자 앞에서 친구를 버리네?
나는 구십 년생은 일제시대랑 같은.
그런 알피? 그래서 제가 빠른을 싫어합니다.